과자처럼 명란 알이 씹혀요. 그리고 뒤끝이 살짝 매콤한데요, 여러분? 어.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걸 가져왔습니다. 빰빠밤. 짠! 바로 모듬김입니다. 모듬김. 사실 무슨 김을 리뷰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이 김은 밥 반찬으로 나온 것도 있는데 맥주 안주나 사케 안주나 보조 안주 개념으로 나온 김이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왔고요. 특이점이 있어요. 김인데 잘 보세요. 명란김, 요거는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처음 들어봐요. 쯔란 양꼬치김, 그리고 연어김, 연어 맛이 나는 김이라 그래요. 그리고 치즈김이 있고, 그리고 바다김이 있습니다. 딱 그래서 이거 맛이 있으면은 직접 사다가 배부를 때 맥주 한 잔 먹으면서 김 딱딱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렇게 먹어도 되고 밥 반찬으로 먹어도 되고, 그 패키지를 보니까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게 되어 있죠. 그래서 가져왔는데 총 다섯 가지 맛에 여섯 봉씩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서른 개가 들어있는데요. 가격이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조그만 김봉지 하나에 천 원이 넘는 거예요. 엄청 비싸죠. 맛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김프로라는 사람이 명란김을 국내 최초로 특허를 냈다 그래요. 그래서 이게 에스엔에스에도 굉장히 지금 광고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과연 이게 어떤 맛이 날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이걸 한번 떼볼게요. 자, 이렇게 땄는데요. 오, 디자인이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만들었고요. 맥주가 없어가지고 집에 있는 전통술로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클래스 있는 방송이죠. 무형문화재가 만들어주신 방자 유기잔에 자, 이렇게 따라 놓고, 자, 가장 기본인 바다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특별한 점 없고 그냥 먹어볼게요. 음, 김이 굉장히 얇아요. 돌김 이런 건 아니고요. 이건 그냥 김인데요? 그냥 김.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김이랑 아무런 차이가 없어. 명란김 한번 먹어볼게요. 오, 이건 좀 다르네. 김에 알갱이가 붙어있어. 음. 이렇게 붙어있어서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는 똑같아요. 들기름 냄새. 음, 야, 이거 술안주네. 어우, 괜찮은데요? 음, 김에 약간 말린 듯한 명란을 이렇게 붙여놔가지고 일반 조김이김 씹는 거에 거기에 약간 부드럽게 씹히는 게 아니라 과자처럼 명란 알이 씹혀요. 오, 밥 반찬도 되고, 그리고 뒤끝이 살짝 매콤한데요, 여러분? 요게? 매콤해. 명란알 특유의 그 쿰쿰한 향 있잖아요. 그거는 안 납니다. 아, 식감도 좋고, 오, 맛은 괜찮은데? 한잔 하시죠. 어, 참, 참, 참. 다음 치즈김. 요거는 치즈, 체다 치즈 색깔에 노란색 알갱이들이 명란이랑 똑같이 붙어있어요. 먹어볼게요. 치즈 붙어있어. 응?
음, 맛나네. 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 김 있죠. 여기서 주는 이 김 베이스예요. 이 김이랑 맛이 다 똑같아요. 근데 뒷맛이, 식감이 조금씩 다른데 이 치즈가 뒤에 살짝 나요. 치즈 향이 막 진한 게 아니라 기본 조미김에서 끝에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치즈 향이 납니다. 치즈가 체다보다 조금 고급스러운 향이 나가지고 봤더니 까망베르 치즈 향이 납니다. 오, 이것도 별미예요. 자, 이번에는 연어김. 연어도 명란이랑 차이가 없어요. 똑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 요거는 먹자마자 그 훈제 연어 향이 확 나요. 김에서. 음, 오, 이거 맛있다. 오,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들. 대박. 훈제 연어 향이 싹 나면서 처음부터 훈제에다가 끝까지 훈제 향이 나요. 와, 요거는 정말 특색 있네. 요런 거랑 좀 달라요. 음, 이거 맛있어. 아, 이거 맛있다. 이거 잘 만들었다. 기대를 안 했는데 이게 제일 향도 좋고 맛있는데? 음. 자, 그 다음에 가장 기대되는 양꼬치김. 크, 이건 무슨 맛이 날지. 제가 쯔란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야, 역시 김의 민국. 자, 요것도 보면은 쯔란 같은 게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비주얼은 구분이 안 돼요. 먹어볼게요. 오! <laughs> 이거는 냄새가 겨드랑이 암내 나요. <laughs> 김에서. 어, 김에서 쯔란의 깊은 향이 납니다, 이거. 어. 음, 이거 좋다. 이거 전형적인 술안주 이 두 개. 이 두 개는요, 여러분들 맛이 여기 써놓은 대로 맛이 제대로 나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밥안주나 술안주 이거 다 괜찮긴 하지만 제가 제일 별로였던 건 이 치즈. 이 치즈는 까맹베르 치즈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음, 애매해요. 약간의 느끼함 정도? 그리고 명란 맛도 식감은 제일 좋아요. 그리고 제일 짭짤합니다. 명란 맛이. 명란 자체도 염분이 있기 때문에 명란이 제일 짭짤해서 기본적으로 다 잘 만들긴 했네. 맛있네. 참, 참, 참. 밥이랑 싸먹으니까 완전 밥도둑이네, 이거. 음, 밥이랑 먹기는 명란김이 짱이다. 자, 오늘은 술안주로 나온 김이 있다 그래가지고요 먹어봤는데요. 김맛은 평범하다. 그래서 일반 김을 여기서 굳이 비싼 돈 대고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 그래도 굳이 순번을 따진다면은 훈제 연어맛, 쯔란맛 요거 공동 일 등이고요. 그 다음에 명란맛, 그 다음에 치즈맛, 그 다음에 이 바다맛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김 베이스이기 때문에 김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맛은 잡아놓고 뒤에 이십 퍼센트 정도만 자기의 맛을 알려줘요. 그런 느낌이라 먹자마자 뭐야, 어, 연어맛 가득해 막 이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실망하실 수 있고요. 은은하게 끝에서 나오는 각각의 재료들의 맛을 느끼고 싶다. 그리고 나 이런 거 한번 선물 주면 어, 욕은 안 먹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애주가티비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